안녕하세요. 저는 플랫폼 음식 배달 노동에 대해 연구하고 있는 연구자 박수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운이 좋게도 라이더 유니언과 함께 연구를 하면서 라이더 유니언과 함께 알고리즘을 검증하는 실험에 참석, 참여를 하게 돼서 이 실험이 어떻게 진행이 되었고 또 그 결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 실험이 시작이 되게 된 계기는 사실 알고리즘 배차가 요즘 늘어나고 있는데 라이더분들께서 체감하는 이 알고리즘 배차의 효율성과 이 회사에서 그리고 이 흔히들 얘기하는 이 알고리즘의 효율성, 이런 것에 굉장히 큰 간극이 있다는 데서 시작을 했습니다. 특히 알고리즘 배차를 할 경우에 픽업을 많이 보낸다, 혹은 점점 배달거리가 늘어나고 있다, 이런 체감들을, 이러한 현상들을 많이 호소를 하고 계셔서 그렇다면 실제 어떤가 한번 확인을 해보자 라는 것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알고리즘 배차의 효율성, 그리고 또 하나는 점점 시간이 쫓기고 있는데 이것이 어, 시간에 쫓기고 있는데 이것이 실제로 어떤 안전한 배달 혹은 신호를 준수하는 배달과 얼마나 차이가 큰지도 한번 같이 확인을 해보자 라고 해서 이 두 가지 이슈를 중심으로 삼 일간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쿠팡이츠, 배민, 그리고 요기요, 열한, 요기요에 소속되어 있는 열한 명의 라이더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실제 주행거리, 그리고 앱상 배달거리, 배달료, 그리고 뭐 유류비라던가 보험료와 같은 비용, 이런 부분들을 측, 어, 측정을 했고요. 그래서 사실 비용 부분은 저희가 많이 다른 기사에서 많이 들어가고 있지는 않은데 이 부분을 꼭 강조를 해드리고 싶, 이 부분이 사실 어, 특수, 특고 배달 라이더들에게 있어서는 많이 자부담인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얘기가 안 되고 있어서 이번에 같이 어, 조사를 했습니다. 저희는 세금, 유류비, 그리고 보험 혹은 렌탈비, 그리고 소모품 비용, 소모품 비용 같은 경우에 엔진오일이나 브레이크 패드를 중심으로 어, 조사를 했고요. 평균적으로 수입의 십육 퍼센트 수준이라고 정도가 비용으로 매일, 매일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만 원에서 삼만 육, 삼만 육천 원 정도까지 지금 매일 비용이 나가고 있는 것으로 이번에 나왔습니다. 어, 실험은 업무 시간을 열한 시에 로그인을 하고 그 다음에 세 시에서 네 시 동안에 휴게를 하고 여덟 시에 로그아웃을 하는 시간을 지켜서 삼 일 동안 진행을 했고요. 그러나 이제 컨디션이나 개인 사정에 따라서 업무 시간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월 칠일, 팔일, 구일, 삼일을 했는데 첫째 날에는 알고리즘 수락률 백 퍼센트, 그래서 알고리즘 배차를 모두 다 수락하는 것으로 어, 실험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 날에는 선택적으로 거절을 하면서 수락을 하는 것을 했고, 거절을 하면서 배달을 수행을 했고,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어, 선택적으로 거절을 하되 신호랑, 신호와 속도를 모두 지키는 것으로, 어, 배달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 일간 실험 기간 동안 결과를, 수입을 먼저, 결과, 수입의 변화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백 퍼센트 수락과 비교해서 자율적으로 취소하고 선택을 하는 경우에 효율성이 굉장히 개선되는 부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제가 이제 수입의 효율성이라고 한다면 시급 부분으로 얘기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시급이라는 측면에서 크게, 어, 알고리즘 백 퍼센트 수락한 날과 두 번째 날 시급의 차이가 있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호와 속도를 지키면서 주행했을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시급이 급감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급의 중위값이 첫째 날은 뭐 시급으로 봤을 때 한 십사만 원 정도에서 둘째 날 십육만 원이 좀 넘었다가 셋째 날은 십삼만 원 수준까지 떨어지는, 그래서 어, 신호를 지켰을 때 가장 사실 수입에는 큰 타격이 있는 그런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수입만이 문제는 아니었고요. 알고리즘 배차, 백, 배차를 백 퍼센트 수락할 경우에 훨씬 더 하루 동안 주행하는 총 주행거리 그리고 건당 주행거리가 크게 늘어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총 주행거리는 저희가 아침에 열한, 어, 아, 로그인 시작할 때 계기판에, 계기판을 찍고, 그 다음에 중간에 쉬는 시간에 찍고, 마지막으로 여덟 시간에, 여덟 시에, 저녁 여덟 시에 일을 끝낼 때 계기판을 찍은 것으로 합산을 해서 총 주행거리를 구했는데요. 첫날 수락률 백 퍼센트 했을 때랑 자율 선택을 했을 때 총 주행거리, 평균적인 총 주행거리가 한 이십 킬로미터, 십, 십칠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그리고 배달, 시간당 배달 건수는 자율주행을 했을 때 더 늘어났고 건당 주행거리는 좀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은 뭐 건당 주행거리가 줄어들었다고 해서 모두가 그러면 비싸, 뭐 다, 어, 자, 단거리 콜만 선호를 했느냐, 사실 그런 건 아니고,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자율적으로 배차를 선택했을 때 라이더마다 굉장히 자기의 선호도가 반영이 되고, 그래서 그것, 그것에 따라서 굉장히 선택하는 패턴이 굉장히 달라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저희 제가 두 좀 대비를 두, 두 명의 라이더의 케이스를 뽑아갖고 배-, 대비를 해보았는데요. 이 왼쪽의 라이더분은 어, 보시면 첫째 날이 이 왼쪽에 맨 왼쪽에 왼쪽 라이더의 왼쪽 화면은 첫째 날 알고리즘 백 퍼센트 수락을 했을 때입니다. 그럼 보면 굉장히 이분은 마포인데 저 북악산, 북한산 있는 데까지, 북한산 있는 데까지 굉장히 높이 그 북쪽까지 많이 내려가셨고, 그 다음에 사실 이 용산 있는 데까지도 커버를 해서 굉장히 돌아다닌 범위 자체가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그런데 둘째 날 본인이 자율적으로 선택을 하는 경우에는 이 왼쪽 화면에서 제가 빨간색으로 동그라미를 쳐놓은 부분이거든요. 이 그쪽 부분으로 이 배달 동선이 굉장히 축소가 밀집되는 형, 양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이제 나중에 개인적으로 여쭤보안, 이 왜 이러한 나-, 것이 나왔는가를 봤을 때 이분은 어, 굉장히 익숙한 지역에서 배달하는 걸 선호하셨어요. 그래서 이 자, 지금 현재 그 빨간, 빨갛게 동그라미를 친 부분은 지도를 보지 않고도 다, 내비게이션을 보지 않고도 지역을, 지도를 다 주소를 확인할 수 있는 정도로 굉장히 익숙한 지역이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편안하게 배달을 할 수 있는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면 주행거리가 굉장히 줄어들었고, 주행거리가 좀 짧게, 짧아졌기 때문에 사실 건당 요금도 좀 줄어드셨어요. 그러나 콜수는 뭐 한 세 개 정도 더 늘어나셨고요. 근데 수입은 사실 크게 늘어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첫째 날과 둘째 날 수입이 동일했는데, 굉장히 수입이 동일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루 동안 전, 주행한 전체 주행거리가 사십오 킬로미터나 감소를 하였습니다. 반면에 오른쪽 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어, 전혀 다른 양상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첫째 날, 이 왼쪽, 마찬가지로 왼쪽 화면은 알고리즘 백 퍼센트 수락한 화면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둘째 날 같은 경우에는 이분도 제가 동그라미 표시를 해놓은 쪽이 둘째 날 수락하신, 둘째 날 본인이 자율적으로 거절하고 배차를 가, 배차를 선택해서 운행한 기록입니다. 그러면 멀더라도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역 자체가 조금 더 지역이 조금 옮겨지기도 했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멀더라도 콜비가 높은 콜을 선호하셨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본인 같은 그 본인이 콜비를 높은 콜을 선호한 거, 좀 더 콜비가 높 콜비가 높아지면 아무래도 좀 장거리가 많아지겠죠. 그렇지만 장거리를 타더라도 좀 콜비가 높고, 그렇게 해서 건수의 압박을 좀 덜 느끼는 것이 본인이 조금 더 안전하게 운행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건당 요금이 좀 건당 요금이 많이 높아졌고 건당 주행거리도 조금 높아, 조금 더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삼 킬로미터대에서 사 킬로미터대로 늘어났고요. 당연히 이제 건당 주행거리가 늘어났기 때문에 하루 전, 하루 동안 수행한 전체 콜수는 좀 줄어드셨어요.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조금 늘어났고 수입은 크, 뭐 만 원 정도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두 명을 저희가, 제가 이렇게 비교를 한 이유는 라이더들이 이 배차를 거부하거나 혹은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 고려를 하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단순히 단가 하나만을 놓고 수락을 한다 혹은 거절을 한다라는 것이 아니, 아닙니다. 왜냐면 지금 현재 이 실험에 참여해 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두 전업 라이더세요. 그럼 전업으로 일을 한다는 것은 사실 지속 가능하게 우리가 일을 해야 되는 거고, 지속 가능하게 일을 하려면 굉장히 어, 고려해야 될 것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중에 하나가 체력일 거고, 또 하나는 또 어, 사고가 나지 않으면, 사고가 나면 또 일을 할 수가 없는 거고, 이렇게 자기의 신체적인 조건, 신체적인 컨디션을 유지하고 보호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고, 이것이 이, 이 부분에 따라서 어, 체력을 자신이 장거리를 하지 않고 단거리를 함으로써 좀 더 체력적인 부분, 그래서 주행거리를 감소해서 운동에 운전으로 소모되는 체력이나 스트레스를 좀 줄이겠다. 이것이 내가 그 다음날 일을 하, 하기 위해서 유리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지역을 어, 운행하는 지역을 좁게, 그리고 단거리를 선호하실 수 있는 거고, 또 제가 오른쪽에 소개해드렸던 라이더분처럼 그게 아니라 자기는 건수를 줄이는 것, 그래서 건수를 줄이기, 건수를 줄이는 것이 좀 더 안전하게 탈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사실 건수를 줄이고 장, 어, 그 금액을 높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장거리가 많아지더라도 그걸 선택한다라고 하는 그런 선 전략도 나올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라이더들이 배차를 선택하는 기준이 아마 자기의 신, 자신의 신체, 자신의 신체적 컨디션, 그리고 주행 스타일, 그리고 뭐 강남이냐, 강북이냐, 강서냐, 뭐 이런 지역 특색에 따라서 굉장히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고, 이러한 자, 활용 가능한 정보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자신이 지속 가능하게 맨날 맨날 일을 하면서, 그러니까 꾸준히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안전하게 다치지 않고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도 원하는 수준의 수입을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도록, 이 모든 것들을 고려를 해서 전략적으로 선택을 하고 혹은 거부, 배차를 거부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최근에 들어서 배차 거부와 관련돼서 특히 이제 배차 거부 페널티와 관련된 논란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패널 그 배차를 거부한다는 것이 과연 어, 배차를 거부한다는 것은 라이더들에게 있어서 사실 이 자신의 로직, 자, 자기가 원하는 방향, 자기에게 가장 최선의 어, 업무 스타일을 유지하기, 업무 스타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자기가 안전하게 수입을 내기 위해서 선택을, 그런 전략을, 어, 전략을 실행할 수 있는 얼마 안 되는 실행 수단이다라고 저는 보고, 어, 이번에 이 실험 결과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거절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어, 저는 이제 알고리즘이, 알고리즘이 제시하는 그 배차와 라이더들이 선택하는 이 선택의 이 논리가 사실 좀 거리가 좀 있다라는 것이 확인이 된 거죠. 이번 실험 결과를 보자면. 그렇다면 이 알고리즘이, 예를 들어 알고리즘이 어, 라이더들이 알고리즘을 무조건 따라가게 만드는 방식도 물론 있겠지만, 라이더들이 계속해서 거부를, 배차 거부를 많이 한다면 이 배차 거부의 이유가 무엇일까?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종합 다양한 요소들이 지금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라이더들이 배차를 거부하는 이유도 사실 알고리즘에서 학습을 해서 반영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 첫째 날, 둘째 날은 알고리즘의 효율성에 대한 실험이, 어, 검증이 핵심이었다면, 둘째 날, 셋째 날은 어떻게 신호를 준수하는 것이, 신호 준수가 어, 배달에 있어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라는 부분에 어, 중심을 둔 실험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사실 제가 십 년 전쯤으로 기억을 하는데 피자 배달 같은, 피자 배달 같은 경우에 이제 사고가 있어서 삼십 분 배달 시간 정책이 폐지가 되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십 년이 지나서 지금은 오히려 삼십 분이 아니고 뭐 십오 분, 이십 분이면 배달이 된다라는 시간이 오히려 더 짧아져서 이 배달, 배달 속도에 대한 경쟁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것은 배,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광고라던가 끊임없는 신문 기사 등을 통해서 이 빠른 배달이라는 것이 점점 강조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처럼 속도가, 속도가 굉장히 강조가 되는 상황에, 상황이 그, 당연히 그것이 이제 배달의 속도로 연결이 되고, 그렇다면 라이더들에게는 속도 압박, 시간 압박으로 이어질 텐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과연 신호를 준수하고 안전하게 배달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있, 그렇다면 그, 그런, 어, 앱을 통해서, 알고리즘을 통해서, 혹은 어떤 속도 경제, 속도 압박을 통해서 이렇게 강조하는 것이 실제로 가능한가, 어떤 부분에서 불가능한가를 확인하는 것이 이번 실험의 목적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속도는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유지를 했고, 교차로의 신호등은 무조건 준수를 하였고, 그다음에 차간 주행 같은 경우에는 아예 안 하지는 않고 저, 좀 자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행 중에는 차간 주행을 하지 않고 대신 정차했을 때 저속으로 앞으로 이동하는 정도의 차간 주행을 허용을 했고, 이러한 기준들을 지켜서 배달을 하루 해보니까 그 결과로 완료 콜 개수가 크게 감소를 했고, 그 다음에 콜 개수, 그 배달 완료 개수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수입이 같이 함께 줄어든 걸 볼 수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이게 이렇게 개수가 감소하고 수입이 감소한 가장 큰 이유는 콜당 소요, 소요되는 시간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면 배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배차를, 배차를 받은 순간부터 배차 완료한 순간까지 전체 걸린 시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배민라이더스 소속 라이더 네 분의 데이터를 저희, 저희가 이제 어, 확인을 해보았는데요. 그러면 이제 첫째 날 백 퍼센트 수락했을 때보다 둘째 날 자율적으로 했을 때 한 이십삼 분 정도가 걸렸던 것이 마지막 날에는 이십구 분 정도까지 다시 육 분 정도 늘어나는 것으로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총 소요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완료 건수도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건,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좀 흥미로웠던 거는 건, 실주행거리도 늘어났는데 왜 실주행거리가 늘어났을까를 보면 사실 앱에서는 특히 이제 어떤 뭐 그렇지 않은 앱, 배민 같은, 쿠팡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비게이션으로 나오고 있지만 배민 같은 경우에는 실거리, 그러니까 직선거리로 지금, 어, 배달, 배달 거리를 안내를 하고 있죠. 이렇게 배달 거리를 이제 직선거리로 안내를 하면은 사실 당연하게 이게 실제 주행 체계와는 어긋날 수밖에 없습니다. 유턴을 해야 될 때도 있고 또 뭐 일방, 일방통행, 일방통행인 경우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이런 주행 체계, 실제 도로 체계와 부딪혔을 때, 어, 당연히 그 주행 거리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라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면 사실 직선 거리에, 직선 거리에 맞춰서 배달을 하는 것이 라이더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 이득인 부분인 것이 이 직선 거리에서 벗어나서 더 많이 뭐 도로 체계를 도로 체계에 따라서 더 많이 돌게 될 경우, 뭐 유턴을 하게 될 경우, 혹은 좀 교차로를 더 돌게 될 경우, 이거에 소요되는 비용, 혹은 이것 때문에 소요, 어, 더, 더 주행을 하게 돼서 늘어나는 주행 거리, 이런 것들은 사실 다 모두 라이더의 비용으로 돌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이더가 비용을 줄이려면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직선거리를 따라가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실제 도로 주행 체계와 앱의 체계가 같이 함께 맞물려서 가야 된다라는 부분을 이번에 확인할 수 있었고요.
또 하나는 확인할 수, 어, 그리고 이 신호데이에서 저희가 줌으로 실제 연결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생방송 중계를 했었는데 그때 나왔던 문제 중에 하나가 사실 어, 그 오토바이가 차, 어, 오토바이가 그 도로에서 차량 뒤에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경우에 옆으로 빠지라고 사실 옆으로 빠져달라라고 요구하는 운전자들도 생각보다 많이 계셨습니다. 이것이 그렇다면 그럼 이 사, 그러한 상황들이 드러내는 것이 뭔가라고 했을 때 사실 오토바이가 어떻게 운행해야 되는가와 관련돼서 이 주행 규범과 관련해 갖고 사람마다 다 기대하는 바가 다르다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누군가는 오토바이가 차량과 똑같이 운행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누군가는 굉장히 막히는 상황에서 오토바이가 왜 앞으로 빠지지 않고 왜 여기 대기하고 있는가를 불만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지금 굉장히 혼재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런 이륜차 주행 규범이 문화적으로 그런 합의가 돼야 된다. 그런 문화적인 부분도 앞으로 좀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크게 저희는 이제 배차 선택과 취소는 노동자들이 노동 어떤 효율성을 높이는 것, 그 다음에 노동 시간에 대한 자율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수단이다 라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 있었고, 또 하나는 또 신호와 관련해서는 어떤 알고리즘이라는 기술이 실제 도로 체계와 맞물려서 함께 가져가야 한다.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운행 수단들이 어떻게 함께 도로에서 어, 운전이 될 수 있는지 주행 규범과 관련된 어, 문화적인 합의 그리고 성숙함이 필요하다라고 정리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라이더 유니언과 함께한 삼 일간의 대-, 실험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결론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